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와, 여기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나이스민스타입니다. 오늘은 동탄 호수공원 앞, 진짜 여기 살면 좋겠다 싶은 그런 아파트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동탄 호수공원의 대장 아파트죠. 린스트라우스더레이크입니다. 린스트라우스더레이크는 2019년 12월 입주를 시작한 단지인데요. 집 앞이 바로 호수공원이라 아침에 창문만 열어도 탁 트인 호수뷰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세대에서는 호수와 공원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고요. 산책이나 운동하기에도 이만한 환경이 없습니다. 주거 환경만 놓고 보면 동탄의 완성형 아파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단지는 화성시 송동 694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956세대, 오피스텔 186실, 총 7개 동 규모의 프리미엄 주상복합 단지인데요. 전용 98, 106, 116 중심의 넓은 평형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단지는 생활 인프라만 놓고 보면 정말 완벽한 곳인데요. 단지 바로 아래에는 레이크꼬모 상권이 자리하고 있어서 CGV, 스타벅스, KFC, 서브웨이, 마트, 병원까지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주말에 굳이 차를 타고 나갈 일이 없을 정도죠. 여기에 주상복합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내 조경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실제 주상복합이라고 생각 안 들 정도로 너무 좋은 단지더라고요. 자, 이제 교육 여건을 빠뜨릴 수 없겠죠. 바로 길 건너에는 방교초등학교와 방교중학교가 있고요. 가까운 곳에 청림중학교, 정현고등학교도 있어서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지 건너편 아래쪽 우성상가 쪽에는 학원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아이들 교육 여건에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에는 해당 아파트의 가장 큰 타입이죠. 45평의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긴 큰 평수다 보니 거실부터 주방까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잠깐 이 아파트의 전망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예쁜 호수공원이 내려다 보입니다. 이제 주방 한번 보고 갈게요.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널찍널찍합니다. 팬트리도 있고 넓은 다용도실에 주방창을 통해서 멀리 일동탄까지도 보이더라고요. 이제 각각의 방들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방이 안방입니다. 안방의 특징은 부부 욕실이 상당히 크다는 점인데요. 원래 이 타입은 방 4개 구조지만 집주인분이 2개의 방을 터서 사용하고 계셨었어요. 후면에 있는 방은 서재로 사용하고 계셨었어요. 거실 욕실의 모습입니다. 여긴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이제 끝으로 현관의 모습입니다. 넓은 팬트리와 신발장이 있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시세 한번 말씀드릴게요. 98 타입은 현재 매매로 저층이 최저가 11억 3천만 원에 나와 있고 전세 시세는 약 6억 5천 정도 됩니다. 106 타입 최저가는 12억 8천만 원이고 전세 시세는 약 6억 5천 정도 됩니다. 116 타입은 13억 2천만 원, 전세 시세는 약 8억 원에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입지는 좋은데 집이 너무 크거나 금액이 부담된다면 주거용 OP 84 타입도 추천해드려요. 방 3개, 욕실 2개로 일반 아파트와 같은 구조로 현재 매매는 최저 6억 3천만 원부터 있고요. 전세는 4억 3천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제가 아는 지인분은 여기 전세로 살고 계시는데 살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다른 곳으로 이사가기 정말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만족도가 좋다는 말이겠죠? 여기 살고 계신 분들 중에 부동산 투자를 상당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컨텐츠가 있는데요. 혹시 본인의 투자 성공담이나 찐 실패담이 있어서 다른 분들에게 이런 도움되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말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 나이스민스타에게 연락주세요. 제가 좋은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나이스민스타였습니다.